<laughs> 존나 도박에 미친 새끼 같아, 진짜. 엄마, 나 도박에, 도박 중독됐어. 어떡해. <laughs> 여기가 어디예요? 대구 졸라 덥다.
사무실 컨셉.
아, 여기다.
안 좋네, 막.
스위트, 어? 들어줄게. 다시 얘기해, 다시 얘기해.
저희 네, 사무실 컨셉.
어디가? 어디, 어디? 여기가, 아, 여기가 사무실 컨셉이구나. 왜? 들어줬잖아. <laughs> 아니, 보러 가야지. 네가 말해줬으니까. 스위트앤미. 아씨, 계단이 있네. 천국으로, 천국으로 가는 계단. 아, 선생님, 나 너무 힘들어요. 아, 대구 졸라 덥다. 대구 존나 덥다. 어, 무민. 아, 아, cute, cute. かわいい. Oh my god. 따라하지 마. 따라하지 마.
따라하지 말라고. 알았어, 미안해.
아, 진짜 어떡해. 자, 깜이라이.
어, 어, 어.
어, 어디지? 어딨어? 아.
있냐?
어, 자, 한이장에 있었고요.
아니, 숨기지 마시고요. <laughs>
아, 비켜, 비켜. 하나, 둘, 셋.
어, 아, 대박. 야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
야, 나 이 정도면 황현진 잡이 아님?
현진이 성부치고 부르면 안 되세요.
야, 잠깐만. 잠깐만. 아,
황현진 이렇게 하면 약간 심장이.
와, 대박이다.
이것도 꺼내줘.
야, 현진이 버블 왔고요.
야, 나 꺼내. Hi, hi, 현진, hi. 현진, hi.
아, 개웃긴다.
하나, 둘, 셋.
집어넣어. 아, 존나 웃겨. 잠깐만.
하나, 둘, 셋. 뭐야?
어, 귀여워.
야, 봐봐.
정인이.
아니, 이거 봐봐. 인기 하나 있다니까?
왜 그러는 거야? 아니, 정인이랑 현진이. 정인이, 현진이 뽑으셨고요.
아, 나 정말.
아, 개웃긴다.
재밌겠다, 근데.
아, 여기 뭐가 나올까? 야, 이 맛에 앨범 깡하지. 아, 이 맛에. 이 맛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나 진짜 손 개 떨려.
어머, 바로 나오냐?
어, 또 나! 도훈아, 왜 또, 또, 또 나왔어, 너? 아니, 도훈아, 왜 또 나와? 잠깐만, 나 도훈이 두 장인데? 얘 어딨어?
개 귀엽다, 진짜.
도훈아, 니 왜 두 장이냐? 도훈이 두 장이라고. 왜 이렇게 이거 커?
원래 그래.
귀엽습니다.
아, 아.
귀엽습니다. 존나 귀엽습니다. 어, 한 장도 어디 갔지? 어, 도훈이 한 장 잃어버렸다. 아이, 아이씨, 두 장이나 넣어야 돼. 양도할 사람, 양도 받을 사람. 맛있는 거, 개 맛있겠다. 우와.
맛있고 부드러운.
와. 야, 불 지펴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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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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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 어떡해. 아씨. 제대합시다. 우리 하나, 둘, 셋 하면 후할까? <laughs> 모두의 행복을. 하나, 둘, 셋. 제대!
아니, 개웃겨, 진짜.
아!